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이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육십팔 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찬송가 육십팔 장을 불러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육십팔 장을 불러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육십팔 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찬송가 육십팔 장을 불러 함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들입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그 풍랑일 때도 도우셨네. 주 어둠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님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구 장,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아멘. 음행의 값을 좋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한 청년이 저한테 지난주 중에 어, 지난주 중에 평일에 우연찮게 만나는데 저한테 대뜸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응? 모텔은 좋은 것인가요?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모텔은 좋은 곳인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 그런 대부분의 동산이나 부동산 혹은 재화들은 가치 중립적인 것 아닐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것 자체가 어떤 가치를 담는다기보다는 그게 어떻게 이해되고 사용되는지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 같아. 실제로 내가 직장 생활할 때 회사에서 출장비로 오만 원밖에 안 줘서 나도 모텔 많이 가봤다. 근데 내가 그냥 숙소로 사용할 때에는 아무 문제가 없지 않나? 그러니까 대뜸 또 하는 말이, 그래요 목사님, 요즘에 피씨방이나 파티룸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포도주가 저는 눈에 띄었어요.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이 포도주라는 것, 이 포도주라는 것도 어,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마시도록 하신 포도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유월절 식사 때예요. 혹은 성찬 때예요. 포도주를 마시도록 하셨습니다. 성례에서. 실제로 이 성찬 때에 마시도록 하시는 포도주는 이것은 내 피라 라고 하시면서 마시라고 하셨는데, 유월절 식사의 세 번째 포도주가 그 포도주입니다. 그 열 몇 차례 식사가 있는데요, 유월절에. 그 가운데 포도주를 몇 번 마시게 되어 있냐면은 네 번까지 마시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마시라고 받아 마시라고 하신 그 포도주가 세 번째 포도주고, 그리고 이에 그들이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라고 하셨는데, 그럼 주님 네 번째 포도주는 언제 드셨습니까? 라고 여쭤보자면은 그 네 번째 포도주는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드셨지요. 옷을 취해 그 상한 포도주, 신포도주를 찍어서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입에 적시도록 했을 때 그때 드신 포도주가 유월절 포도주의 완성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포도주라는 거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생명이죠. 생명이고 주님의 우리를 위해 흘리신 보혈이고 능력이 있는 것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포도주는 일시적인 거예요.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타작마당에 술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도 타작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누리는 기쁨과 쾌락이 있겠지요. 그런데 일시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포도주인데 말이지요. 이것이 세상적 쾌락으로 여겨질 때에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목해 보았을 때 기쁨은 기쁨인데 어떤 기쁨은 쉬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목마른 것이며, 그리고 삼 절에서 말하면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무엇이 더러운 것으로 먹을 것이 되겠습니까? 분명히 타작마당에서 타작하였고 술틀에서 술을 만들고 그들이 먹고 살 것에 대해서 마련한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무엇이 그들에게 있어서 더러운 것으로 여겨지는 것일까요? 일 절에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노는 것이 뭐라고요? 네가 음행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아, 그렇군요. 똑같이 먹고 사는 것이었어요. 똑같이 곡식을 내는 것이고 똑같이 과일을 내고 술을 만들어서 이들에게 있어서 술은 꼭 필요한 음료와 같은 것이니까요.
오죽하면 식사 과정 가운데 포도주를 네 번이나 마시겠습니까? 근데요, 이방적 가치를 담고 있고 이방적 쾌락을 담고 있을 때 그것들은 똑같이 그들을 먹여 살리는 것인 것 같은데 더러운 것이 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나를 살려주는 것으로 여겨질 때, 그것이 나의 음식이 될 때, 세상이 바라는 것들, 세상이 원하는 것들, 세상이 추구하도록 하는 것들에 매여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은 똑같은 것으로 보여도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직장 일을 하여도 내가 세상적 가치로 살아갈 때, 똑같이 돈을 벌어도 돈 또한 가치 중립적인 재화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과 어떤 심령으로 그 돈을 추구하고 바라보며 살아가는가, 즉 이 돈이 나의 목적 그 자체가 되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도록 하시는 그 삶을 영위하는 도구에 지나지 않는가가 될 때, 돈이 맘몬신이 되는가 아니면 그것 자체가 그저 삶의 도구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까라고 여겨질 때, 똑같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삶이 세상적 가치를 추구하는 세상 사람들과 아무 다름이 없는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목적으로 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도구로 여겨질 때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clears throat> 천지 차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가치 중립적인 재화에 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그 재화가 다른 값어치를 갖게 되는 것처럼 나의 인생이라는 주어진 재화를 어떤 가치를 두고 삶을 살아가는가에 있어서 나의 인생은 일시적인 기쁨으로 가득한 것인가, 영원한 기쁨으로 가득 찬 것인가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삶이 있습니다. 이 삶의 가장 우선한 목표가 무엇인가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목표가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굉장히 큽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삶 자체가 나에게 저절로 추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나의 삶의 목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궁극적 목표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삶의 다른 모든 것은 도구에 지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삶, 그것이 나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의 가치를 이미 부어주셨어요. 세상에선 그저 먹고 마시는 것에 지나지 아니하는, 혹은 쾌락을 기념하기 위해서 존재했던 그 포도주를 이것은 나의 피다 라고 말씀하시며, 세상 사람들은 그저 잠시 잠깐의 것으로 여기는 것을 영원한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영원한 기쁨을 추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같은 삶을 사시겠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버는 돈이 돈 모으는, 많이 모으는 것이 목적이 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돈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것인가에 추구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나의 인생이 그저 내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아픈 것 없이 살아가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나의 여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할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지, 무엇이 내 자신을 산 제물로 내어드리는 것인지를 끊임없이 연구하면서 내어드리는 인생으로 사시겠습니까? 이것은 어쩌면 결코 쉽지 않지만 쉬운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실전이기 때문에 나의 삶에 내가 목도하고 있는 필요와 혹은 고통이 실제이기 때문에 그것에 얽매일 수도 있지만 그것마저도 도구로 승화시켜 나의 목적이신 하나님을 찬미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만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놀라운 신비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내가 가난한 것에도 부한 것에도 고통에도 기쁨에도 기쁨에도 슬픔에도 어떤 환난이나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능히 처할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주셨다 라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인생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도구로 여겨지고 사용되어져 모든 고통과 환난을 능히 뛰어넘어 모든 것에 능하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기를, 결코 쉽지 않지만 그것이 되어지기만 한다면 무엇보다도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하여서 세상에 금방 끊어지고 그쳐지는 포도주로 진정한 갈증을 해소 못하는 사람들과 같지 아니한 영원한 나의 가슴에서 넘쳐 흐르는 생수가 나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도 삶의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가족사랑의 가치, 혹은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향한 가치, 혹은 명예를 위해서, 혹은 재물을 위해서, 혹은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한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겠지만은 아버지, 그들의 포도주는 금방 사라져버리는 것임을 우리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추구하여 나의 안에 마르지 않는 영생의 샘물이 흐를 때에만 갈증이 해결된다라는 진리를 그들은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그 진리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에 얽매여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돈을 추구하는 것처럼 돈을 추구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화를 주셨는데, 가치 중립적인 것을 주셨는데, 혹은 인생을 주셨는데 그것에 하나님이라는 가치를 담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은 것을 추구하지는 않았는지요. 아버지, <clears throat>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아닌 전혀 다른 하나님의 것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여서 우리의 포도주는 금방 먹고 사라지는 것이 아닌 영원한 주님의 보혈의 능력, 생명을 담고 있는 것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으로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일천번지 예물 들고 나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그리고 하나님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말씀 안에서 새롭게 깨닫는 삶을 살아가길 소원하는 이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사 주님의 기쁨되는, 주님을 기쁨으로 여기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또한 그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뭐 모두 다 열심히 공부하지만 예전에 그 신대원에 다닐 때 이 호세아 과목을 아예 따로 교양으로 신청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때 살짝 후회했었는데 전 우리말로 가르치실 줄 알았더니 아예 헬라어 본문을 가지고 가르치시더라고요. 그래서 히, 아, 히브리어 본문으로. 그래서 히브리어 공부를 그 두 학기를 했었는데 자발적으로 한 학기를 더하게 된 <laughs> 그런 과정이라 와, 이거 너무 고통스럽다. 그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호세아는 멸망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지엄하신 선포와 또 회개의 촉구인데, 그런데 어쩌면 이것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와 어쩌면 이렇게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그때 많이 했던 것이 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살펴보는 오늘날에도 분명히 이 말씀은 수천 년 전에 주어졌던 것인데 왜 우리에게 적용되는 점이 있지? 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구나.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는 멸망으로 나아가는 존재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지엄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나에게 왜 자꾸 회개를 촉구하시는가를 생각하면서 회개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내가 추구한 포도주는 무엇인가? 세상의 가치를 담고 있는 포도주였는가? 그것이 돈일 수도, 명예일 수도, 직장일 수도, 혹은 가족일 수도, 그것에 세상적 가치를 담아 실어 나의 자녀들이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세상적 가치에 담아 실어진 것이라면 그것도 세상의 포도주가 되겠지요. 여튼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는 대로 내가 세상적 포도주를 바라보았는가, 아니면 우리에게 영원한 포도주 마시도록 하신 것을 추구하였는가를 생각하여 회개가 필요하다면 회개의 기도로, 그리고 간구가 필요하다면 간구의 기도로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교회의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나아갑니다. 내 마음의 지성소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아멘. 겨울 사역 가운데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아멘. 연약한 지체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나라임을 열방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연하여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정의와 공의가 흐르고, 그리고 열방은 열강은 자신의 강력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유일한 강력이자 능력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무기 삼는 민족 교회가 있는 나라로 주께서 지켜달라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달라고 위해 기도하며, 그리고 우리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종 담임 목사님 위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천국 사업을 위해서, 그리고 이 일들을 참여하고자 하나 연약한 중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입원 중이고 가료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 돕는 직분자들을 위해서 우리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주님을 함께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